유대 사회는 뭡니까? 이 이른 비와 늦은 비 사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추수 때가 될 때 늦은 비 사건을 칩니다. 영원 추수가 언제 일어납니까? 주님 재림 직전에. 할렐루야. 오실 때 하잖아요. 그때 마지막 때 어둠이 깊을 그때 영원 추수가 가까울 그때 하나님은 이 성도들을 광야로 날아가게 만들어 그게 안식처와 안식처 피난처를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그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그 피난처를 만들어 그 안에 살게 한 것처럼 말이죠. 완전히 성령의 인도받고 말씀에 인도받도록 훈련시킨 것 같이 그런 상황에 우리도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가운데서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도록 만드는 백성을 만들어 끝까지 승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서 30세가 되어 처음으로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를 시작할 때요. 처음으로 한 사역이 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4장을 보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4장을 보시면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4장을 보니까 주님이 왜 하필이면 성령 침례 요한으로부터 요단강에서 침례 받으시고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셔서 처음 하신 사역이 뭐냐? 응? 4장 1절 보니까 주님이 성령으로 광야로 내모심을 당합니다. 아멘.
아멘.
4장 1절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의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사, 광야 가서 세 번 시험 받으시죠. 할렐루야.
아멘.
세 번 다 시험 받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말씀으로.
오직 말하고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기록되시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말씀.
이 말씀이 뭡니까? 바로 신명기 나온 말씀 똑같죠. 이것은 뭡니까? 성도가 광야에 살아갈 것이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이긴다. 그 말 아닙니까? 사단 시험한 자가 와서 각종 시험할 때도 어떻게 이긴다고요? 내가 살아있는 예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했잖아요. 승리한 방법 알려줬죠. 이때 이 하나님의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이 말씀이 바로 성령이 그 성령께서 계속 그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환경 가운데 그 특별한 사건에 대해서 이기도록 만드는 그 현재성의 말씀인 레마입니다. 레마. 성령님이 계속 그 시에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할렐루야 말씀을 딱 줌으로 그 말씀을 선포함으로 이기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주님과 동행할 때 승리의 비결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제시했습니다.
신명기 7, 8장에서 말한 것처럼 주님 오셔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셨고 요한계시록 12장에도 똑같은 말씀 반복함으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아 그 성령께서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 이동했잖아요. 그 구름 기둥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동하면 안 되죠. 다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민수기 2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진을 치는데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성막을 중심으로 다 그 네 지파가 뺑 둘러싸잖아요. 12지파가 할렐루야. 동서남으로 뺑 둘러싸는데 그 각 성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 텐트가 있죠. 그 자기의 성막이 자기 집이 있잖아요. 그 텐트를 치는데 그 자기 집 텐트의 문을 어디를 향하느냐? 전부 다 성막 중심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성막이 성전인데 성전은 뭐를 예표합니까? 오실 메시아 예수를 예표하잖아요. 안 그래요? 요한복음 2장 21절에 이 하나님의 성전이 곧 예수를 말하잖아요. 그 예수께 다 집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야 그들 살았습니다. 예수께 집중해야 음성을 들었고요. 예수께 집중해야 성령의 기름부심 받았습니다. 아멘합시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살아갈 때 살아남은 유일한 방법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살아갈 때 그 떼약빛과 그 추위를 이길 수 있는, 다시 말하면 그 낮에는요, 엄청 뜨거운 떼약빛과 밤에는 그 추위를 이길 수 있는, 밤에는 구름 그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낮에는 시원하게, 밤에는 따뜻하게 함으로 꼭 천국 같은 환경, 그렇잖아요. 죽을 살 수 없는 그 사막 같은 환경이 천국의 삶으로 바뀌죠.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 보호하심 그거 있잖아요. 성령으로 그렇게 했죠. 할렐루야. 백성은 그 안에 머물렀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구름 기둥 바깥 나가면 다 얼어 죽거나 타 죽었습니다. 나가면요, 불뱀에 물려 죽고요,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 안에 머물러야 되고 그들의 천막은 항상 그 주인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하자면, 다시 말하면 예수를 바라보자면 죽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가 승리하는 삶의 비결과 똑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수를 바라봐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요한 베드로 전서 3장 21절 보세요. 베드로전서 3장 21절 보니까 주께 영광.
아멘.
베드로전서 3장 21절 보니까요, 바로 이제 그것을 항상 주를 바라보는 삶이 뭔가, 바로 경건의 삶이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3장 21절 다시 봅니다. 찾았습니까?
아멘.
신약 381쪽 베드로전서 3장 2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 우리가 침례받죠. 아멘. 이 침례를요, 구약의 노아 방주의 그 홍수 때 노아 방주 홍수와 같이 연결시킵니다. 거기에 노아 방주 이야기 나오거든요. 그런데 물이 바로 침례를 예표한대요. 구원의 표로 침례. 그러면 침례가 뭡니까? 우리가 침례 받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수와 연합을 고백하죠. 우리가 물속에 풍덩 들어갈 때 예수와 함께 장사되고, 물 위에 나올 때 예수와 함께 부활에 참여한 고백하잖아요. 동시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여 우편에 앉을 때 우리도 함께 우편에 앉아있죠. 그게 연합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과 깊은 연합이죠. 안 그래요? 그리고 침례는 뭐냐? 예수와 죽음과 부활과 하늘 우편에 앉아있는 그 모든 항상 뭐라고? 예수와 연합하고 예수를 바라보고 살겠다. 그 고백이 침례입니다. 그걸 보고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를 합니다. 해바라기가 해를 계속 바라보잖아요. 아멘. 아멘. 해가 움직일 때 해바라기 계속 움직이죠. 그와 똑같이 저와 여러분도 이 해가 해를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해가 하나님을 의미하거든요. 하나님을 또 주님을 계속 바라보고 계속 간구하는 것이 뭐라고요? 바로 침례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가 침례라 했잖아요. 아멘 합시다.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인 다윗도 지난주에 뭐랬습니까? 시편 27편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 다윗은 그를 계속 말합니다. 계속 하나님을 간구한다. 경건한 삶을 자꾸 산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아가고 간구하는 것 말이죠. 시편 27편 다시 한번 펴보세요. 시편 27편 보니까요. 할렐루야. 시편 27편 4절 구약 821쪽 들어보세요. 사도 다윗 왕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27편 4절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사모하죠. 계속 그분을 갈망하고 바라보잖아요. 이것을 최고 여기십니다.
왜냐? 아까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일을 모습할 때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니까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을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전쟁이 막 몰려오고 대적자가 몰려올 때도 막 편안하대. 왜 그렇습니까? 주를 계속 집중하니까. 여호와 집에 머물러 있으니까 그분의 아름다움을 맛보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게 유일한 기도래. 다시 말하면 전쟁을 없애주세요. 내 덕을 물리세요. 이런 기도하지 않고 기도가 뭘 말하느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살겠습니다. 아버지 안에 머물겠습니다. 아버지 집을 갈망하겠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수준 높은 기도하는 자가 성령의 임재를 아는 자요. 성령의 인도한 맛을 아는 자요. 성령 안에서 누리는 법을 아는 자요. 할렐루야. 기쁨을 누리는 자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다윗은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근데 힘들 때마다 하나님으로 이겼잖아요. 그때 그래서 이 다윗이요 밧세바를 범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가장 두려워한 사건이 뭐냐? 성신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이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아시겠죠? 성신이 하나님의 성령 아닙니까? 성령이시잖아요. 그 당시는 하나님께 범죄하면 성신이 떠났습니다. 지금 우리는 떠나지 않지만 성령이 역사하지 않지요. 나타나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두려운 것은 뭐냐? 성령으로 인도받아 성령이 살아가며 성령이 가르침받고 성령에서 살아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역사가 끊어져 버리면 가장 두렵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의식이 있냐 말이죠. 저는 이런 의식이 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의 회개는 당연히 하는 거지만 더 두려운 것은 내 안에서는 성령께서 근심하셔서 더 이상 일하지 않으시고 나타나지 않으실까 봐. 아시겠습니까? 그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27편 14절 다시 보세요. 시편 27편 14절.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그래 안 그래요? 여호와를 바라봐라. 그래서 케네스 킹 목사님은, 제가 존경하는 케네스 킹 목사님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요 그분의 임재가 느낄 때까지 몸을 답니다. 그분 치료하는데 어떤 날은 1시간 반, 2시간, 3시간까지 그렇게 주를 기다린다고 고백합니다. 그분은 항상 기다리는 게 뭐 그렇게 하지만 그 뭐 기다려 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지만 그런 임재를 느끼거든요. 강력한 임재가 그를 덮을 때까지, 할렐루야. 그를 갈아삼할 때까지 그런 임재가 완전히 충만히 그 속에 깊이 들어갈 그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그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느낌이 있습니까? 그분의 임재가 임할 때까지 그분을 갈망합니까? 사모합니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one thing I want.
One thing I want to pray. 내가 바라는 건, 내가 구하는 것 한 가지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이 심정을 아시냐고요. 이 심정을 아는 자는요, 그때서야 뭐를 고백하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고백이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시편 23편은요, 뭐 편안할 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들어갈 때 이 고통, 그 고통 가운데서 이기며 고백하는 시가 시편 23편이라니까요. 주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죠. 왜? 그분 안에 계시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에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시죠. 그래 안 그래요? 그 성령이 함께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 아닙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다. 우리 항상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잖아요. 아멘 합시다. 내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있죠. 그러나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했잖아요. 이게 유일한 승리가 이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뭐요? 넘치잖아요. 아멘. 원수가 여전히 있죠. 여전히 어둠의 사망의 골짜기가 있죠. 할렐루야. 있어도 뭡니까? 문제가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낙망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는단 말 아닙니까? 쓰러지지 않고 패망하지 않고 패배하지 않는다는 말 아닙니까? 안 그래요? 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아멘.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게 아닙니까? 이게 아닙니까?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산다는 것은 여호와의 집이 성전이요, 우리가 그 성전이고 내 안에 주님 계시잖아요. 그 뭐 깊은 관계를 맺겠습니다. 이 말 아닙니까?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말 아닙니까? 할렐루야. 잘 들어보세요. 아멘. 그러니까 여전히 원수가 있고 여전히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요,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양은 목자 음성을 듣도록 우리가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를 인정하고 계속 나가면요, 반드시 그분은 다양한 우리를 인도하시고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그분과 깊은 관계 맺는 연습을 하시고 함께 나가는 자 되어 늘 승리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다윗의 고백처럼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원수가 목전에 있을 때에도 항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것을 누리며 부족함이 없다고 말한 고백을 우리도 하게 하시고 우리 잔이 늘 넘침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413장, 통합찬송 470장, 내 평생 가는 길. 찬송 413장, 통합찬송은 470장 보세요. 내 평생 가는 길.